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저한테 상담하러 오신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저와 상담하다 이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. 다른 사무실에서도 상담을 받아봤는데 그 변호사님보다 조기현 변호사가 더 믿음직스러워서 여기에 사건을 맡기려고 한다, 이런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 걸까요? 그분은 왜 저를 봤을 때 더 믿음직스럽다고 느꼈을까요? 그 전에 상담한 변호사님이 사실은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몰랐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. 대한민국에는 수많은 변호사가 있고 또 수많은 사건 분야가 있습니다. 법률적 쟁점이 분쟁의 원인이 된다 하더라도 그 사건 분야 분야마다 전문성을 가진 변호사는 달라요. 이 변호사가 어떤 사건을 맡게 됐을 때 실제로 그 변호사가 잘해서 사건이 들어온 게 아니라 뭐 사무장이 광고를 했다든지 아니면 뭐 마케팅 업체에서 광고를 해가지고 그 변호사랑 사건 상담을 하게 되었을 뿐이지, 사실은 여러분 앞에 아직 사건을 맡기지 않은 상담을 하고 있는 그 변호사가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변호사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면은 의뢰인과 상담을 할 때도 당연히 신뢰를 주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신뢰를 주지 못하면은 그런 막연한 상담을 하고 뭔가 찝찝한 기분으로 그 사무실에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이 저한테 와서 제가 특별히 전문적으로 잘 다루는 분야에 대해서 상담을 했을 때, 아, 이 조기현 변호사는 진짜 이 분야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구나, 경험이 풍부하구나, 그런 느낌에 의해서 저한테 신뢰를 갖게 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이 어떤 변호사에게 사건을 맡기기 전에 상담을 했을 때 그 변호사가 그 사건 처리 절차에 관해서, 그 사건의 내용에 관해서, 어떻게 처리할지에 관해서 우물쭈물한다면은 사실 그 변호사는 그 분야를 잘 다뤄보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런 변호사는 선임하면 안 되겠죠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